뭐 오늘, 오늘 아침에 예, 총리가 소위 방역에 대한 새로운 준칙을 갖다가 발표를 했습니다만은, 제가 보기에 이제 현재 상황은 국민 건강과 생명이 심각하게 위협받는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이는 전적으로 문재인 정부의 무능 무책임 독선이 비세된 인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오미크론 변이 발생 이전에 이미 위기 상황에 진입한 것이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발생 초기에 선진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소위 성공적인 반응이, 방역이 가능했던 것은 이전 정부에서 세심하게 준비했던 메르스 대응 매뉴얼과 우수한 건강보험 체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 상황은 계절 변화에 따라 단기간에 종식된 메르스와 달리 새로운 변이종 발생과 함께 장기화되고 있어 메르스 대응 매뉴얼에서 다루지 않는 상황이며, 이 지점에서 방역의 대실패가 발생하였다는 것은 이 문재인 정부의 무능을 그대로 입증하는 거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한 이 총리의 방역 대책이 과연 실효를 거둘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구심이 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코로나 대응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과학 방역을 정치 방역으로 전락시킨 것은 국민 건강과 생명보호라는 국가의 제일 차적 책임마저 방기한 무책임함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방역 정보 및 지표의 투명성이 결여되어 있고 백신 효과, 부작용 등에 대한 대국민 설명이 부족하고 사전 준비와 구체적인 contingency plan도 없이 대선을 의식한 위드 코로나를 시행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동안에 칠십 퍼센트 정도의 접종이 이루어지면은 집단 면역이 십일월 말쯤은 달성됐다고 하는 것이 정부의 희망사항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이제 이 겨울철이 닥치면서 확진자 숫자가 늘어나고 이거를 지켜보다 결국은 오늘 총리가 발표한 방역의 전환을 갖다 얘기를 했는데, 이게 종전과 똑같은 방역의 실책이기 때문에 그거 효과가 얼마만큼 나타날 것인지에 대해서 매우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것이 왜 이런 상황을 갖다 가져왔게 하느냐. 대통령의 완전, 굉장히 안이한 소위 상황인식입니다. 소위 의료 전문가 의견과 경고를 무시하고 방역 책임자 자질 논란, 방역 체계 내부 혼선과 정책 일관성 결여 등이 문재인 정부의 독선에서 비롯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흔히 얘기해서 무슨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소위 방역과 경제에 관련해 가지고서 어떤 의미는 국민 생명을 위주로 한다 할 것 같으면 병존해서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을 갖다가 이 불가능한 상황을 갖다가 가능한 것처럼 그와 같은 독선을 부린 결과가 오늘의 현상을 맞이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지금 일월, 이월, 금년 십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이제 겨울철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감염 환자의 숫자가 적지 않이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의료 체계가 이거를 다 수용할 능력이 있는 건지 이것이 매우 걱정이 되지 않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새로운 정부 출범 전까지 남은 수개월 동안 코로나 대응 전략이 뭐 대전환을 이루어야 되는데, 일단 오늘 정부의 발표로 인해서 위드 코로나는 일단 중단 상태를 두고 아마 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확대를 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한 또 피해를 보는 또 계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자영업자에 대한 긴급 피해 보상을 갖다가 하지 않고서는 사회적인 갈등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부는 이미 예산 편성을 갖다가 완료를 했기 때문에 기존 방역 예산과 정부 예비비를 우선 활용해서 자영업자 긴급 피해 보상에 임하고, 그래도 자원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것 같으면은 앞으로 삼 개월 동안에 이 정부가 해야 할 막 추경 같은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이 삼, 코로나 사태가 처음보다 달리 매우 긴박하고 비정상적인 상황으로다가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종전에 안이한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보다 더 심도 높은 정부의 소위 주의가 경주돼야 될 것이고 방역 체계를 제, 새로이 편성을 하는 그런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 코로나 어, 대응에 관련된 김종인 위원장님 어, 얘기에 맞춰서 어, 요 주제에 대한 질의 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의가 있으신 기자님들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네. 그 위원장님, 지금의 상황은 정부가 방역 실패에 대해 인정을 안 하는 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 최근까지도 방역에 대해 자화자찬한 배경에 대해서는 어떻게 진단하시는지와 곧 확진자가 만 명을 돌파할 전망인데요. 사실상 락다운 없이 코로나 상황 극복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 견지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서부터 이 코로나 대응하는 방식이 너무나 안이했다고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어떠한 과학적인 근거도 없이 너무나 코로나 사태가 빨리 진정될 수 있다 이런 착각을 해가지고 우리의 그 방역의 능력만 자랑하면 된다 하는 이런 식으로 운영하다가 그때 초기의 방역 체제 자체가 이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됨으로 인해 가지고서 더 이상 효력을 발생하지 못하는데 그거를 그대로 고집하다 보니까 방역 체제가 제대로 작동을 갖다 못한 것이 예, 실태였는데, 그런데 이제 남의 나라에서 백신을 놓고 뭐 위드 코로나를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도 뭐 위드 코로나를 해도 별로 상관이 없지 않느냐는 이런 생각에서 조기에 위드 코로나를 갖다 했다고 봐요. 그러나 어, 위드 코로나를 실시하기 전에 우리나라에서의 전문인들이 시기상조라고 얘기를 하고 보다 더 이 확진자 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더욱더 방역 기간을 좀 더 연장해야 되지 않느냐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참 대통령께서 너무나 안이하게 판단을 한 것이 결국 가서 오늘과 같은 사태를 갖다가 발생하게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위원장님 조금 전에 어, 잘 못 들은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자본이 부족하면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이 정부가 추경을 생각해 볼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게 맞는지 궁금해서요.
지금 정부로서는 뭐 추경에 대해서 한마디도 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지금 예산이 확정된 지가 얼마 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예산의 범위 내에서 일단 쓸 수 있는 한 최대, 최대한도의 재정을 갖다가 활용해서 쓰고, 그렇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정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것 같으면 제, 앞으로 이 정부가 이 존속하는 기간 동안에 있어서의 뭐 어느 정도의 예산을 추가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추경이 필요하다면은 추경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사실은 보면은 이 정부의 이 예견력이 굉장히 부족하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아마 기억하시는지 모르지만 작년 예산을 편성할 당시에 삼 차 재난지원금과 관련해 가지고 내가 당시에 이 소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 대표로 있을 적에 미리서 예산에 삼 차 지원 예산을 확보를 하라 하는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가서 확보를 제대로 안 하고 있다가 예산이 편성이 돼가지고서 불과 한 달도 안 돼가지고서 추경한다고 하는 그런 소위 오지 못할 일을 갖다가 체험을 했는데 금년도 역시 마찬가지 그런 현상이 보이지 않나 이렇게 봐요.
네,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 아, 네.
그러니까 정부가 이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너무 안이하게 판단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좀 어떤 좀 대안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지금까지의 정부의 태도라고 하는 것은 비교적 평이한 태도를 보여왔어요. 그저 뭐 예상한 대로 잘 풀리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하고, 이제 최근에 와서 백신의 접종률이 높아짐에도 불구하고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심지어 지금 칠천 명이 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코로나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할 사람들이 전문인들이 그, 그 역할을 갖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저희 보시는 것처럼 청소년에 대한 백신 접종 문제에 대해서 학부형들이 한 칠십 퍼센트가 가까이가 지금 반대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나 이 정부는 급급한 나머지 어떻게든지 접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접종을 맞아, 예, 받아야 할 학부모나 학-, 청소년들이 거기에 대한 별로 호응을 갖다 보지 않는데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전문인들밖에 없어요. 전문인들이 청소년에게 접종을 했을 적에 건강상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입증을 해줘야만이 그 사람들이 수긍하고 접종을 할 텐데 그런 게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거죠.
위원장님, 거리두기 다시 복귀되면서 자영업자들의 상당한 피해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선제적인 손실 보상을 얘기했거든, 자영업자들에 대해서. 위원장님 생각은 어떠신지 좀 궁금하고요. 또 그 정부 예비비나 추경이 좀 어느 정도 좀 예산이 확보가 돼야 자영업자들에게 좀 예.
사-, 사실, 사실 선제적인 보상을 하고 나중에 뭐 정산을 한다 이런, 이런 얘기라고 하는 것이 말은 쉽게 할 수 있지만 그렇게 간단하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예, 자영업자들의 소위 손실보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국세청에 가면은 그 자료가 다 있습니다. 매출액 자료도 있고 거기에서 나오는 이익이 얼마라는 것도 자료가 있고 그거에 근거를 해서 이 보상을 갖다가 해주면은 별로 문제가 될 것이 없는데 지금 이 코로나 사태를 너무 지나치게 정치적인 용어로다가 자꾸 풀이하려고 그럴 것 같으면은 그건 절대로 이 효율을 거둘 수가 없어요.
그 위원장님, 그 추가로 그러면은 그 국세청이나 그러니까 과거 매출 자료가 있잖아요. 작년, 재작년 이런 식으로 자영업자들의 그럼 그거랑 비교해서 뭐 줄어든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좀 완전히 보상을 해주는 게 좋겠다 이런 취지신 건가요?
예, 그런 거죠. 예. 실질적인 손실을 보상을 갖다 해주는 거니까. 예.
위원장님, 그러면 지금 이 코로나 위기가 계속되는 거에 원인과 그다음에 해결 방안에 있어서의 부족함 역시도 이번 정부가 코로나를 과학 용어가 아닌 정치적 용어로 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지금 뭐, 이 코로나 사태라고 하는 것이 지금 언제 종식이 될 거라고 하는 예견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서 다음 정권까지 계속해서 갈지도 모르는 것이 지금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소위 체계적으로 풀고 정부가 예, 제대로 된 책임을 수행을 하고 할 것 같으면은 이 과학적인 방법으로 근거가 확실하게 됐을 적에 조치가 취해져야 될 거고 거기에 대한 보상 자체도 사실은 체계가 제대로 수립이 돼야만이 이게 실질적으로 가-, 가능하고 불, 불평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저 작년에 코로나 사태가 처음 발생했을 적에 작년 사월에 총선 직전에 내가 한 얘기가 이것이 절대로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고 중장기적으로 지속될지도 모르니까 그 당시에 내가 백조 원 정도의 예산을 확보를 하자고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선거 때이기 때문에 국회가 작동도 가동을 못하기 때문에 대통령이 긴급사태라고 하는 것을 인식을 하고 재정명령이라도 해서 그렇게 하자고 그랬는데 그런 것이 그것에 대한 뭐 인식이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남이 하는 소리구나 하는 이렇게 그냥 예, 방치를 하고서 결국 가서 무슨 재난지원금이라고서 찔끔찔끔 주다가 작년 사월 총선 며칠 전에 전 국민에게 뭐 가구당 백만 원씩 지급해 줬다고 했는데 그, 그와 같은 소위 재정 지출을 하다가 보니까 실질적으로 보상을 받아야 할 사람들은 제대로 보상을 받지 못하고 보상을 안 받을, 받을 필요도 없는 사람까지 재정 지출을 해가지고 결국 가서 재정의 효율성도 별로 이렇게 달성을 못한 그런 결과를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이라도 앞으로 이 코로나 사태를 겪어가면서 소위 소상공인한 자영업자들에게 손실 보상을 할 적에는 그래도 기본적인 원칙을 딱 정해놓고서 그에 따른 보상을 해야만이 효과도 거둘 수 있고 정, 정부 재정의 낭비도 방지할 수 있다고 그렇게 봐요.
다음 질문.
어, 대한의료협회 영옥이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대응 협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천 베드가 지금 다 차면 이게 천 베드까지만 의료인이 그 대응을 할 수 있다. 근데 나라에서 원하는 천 베드를 추가를 하면 대응할 의료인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면은 중환자를 돌볼 수 있는 의료 확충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요?
현재 이 병상이 다 차고 나면 그 다음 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의료인의 의료 인력 부족 문제를.
네, 그리고 뭐 지금, 지금 현재 상태로 봐도 의료 시설의 한계에 봉착한 것 같아요. 지금 뭐 총리가 긴급명령을 발동을, 행정명령을 발동을 해서 그런 병상도 늘려야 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금방금방 예, 이루어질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지금 그동안에 너무나 안이하게 대처를 했기 때문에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코로나 사태에 대한 돌발적인 상황에 대한 contingency plan이 전혀 없이 그냥 막연하게 이 코로나에 대처하다 보니까 오늘과 같은 상황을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네.
네, 위원장님. 정부가 그러면 방역 예산과 예비비 등으로 지금 동원할 수 있는 돈이 얼마라고 추산하시고, 그래서 추경을 만약에 한다면은 어느 정도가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그거는 이제 밖에서 과연 추경이 얼마가 필요할 거라는 건 얘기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그거는 예산을 다루는 정부 당국이 이 사실 그런 손실 보상을 하기 위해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이 정부의 기간 동안에 얼마만큼 해야 할 거는 정부의 예, 분석에 달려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뭐 정치권에서는 지금 추경의 얘기를 많이 하고 있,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정부 추경을 만들고 집행해야 할 정부는 지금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을 갖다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하여튼 이 정부 재정 운영에 있어서 가장 이 시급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정부가 예비비도 있고 그다음에 이 코로나 방역에 관한 예산도 편성돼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거를 일단은 사용을 갖다가 하고서 그래도 부족할 것 같으면은 정부가 아마 스스로가 추경을 갖다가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할지도 모르니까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